하! 점프 포스! 자, 오늘의 게임은 점프 포스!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수많은 캐릭터들이 등장해서 싸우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과연 어떤 게임일지 저와 함께 달려보도록 합시다. 갑시다! Let's get it! 어우, 시공의 폭풍.
この町もすっかり廃墟になりましたね。
약간 이 세계 점프물인가 보죠?
ベノムズによっ て的なダメージを。
베놈즈가 등장했어요.
フリーザ
그렇지, 육공이가 나타나줘야지.
おや、お連れの姿が見えませんね。
ー！おめえを止めるんはオラ一人で十分だ。
프리자가 왜 이렇게 세?
諦めの悪い人ですね。では、死になさい。
くっ、しまった。
かわいそうに。あなたが避けるからですよ。
와, 그래픽이 진짜 장난 아닌데?
ナビゲーター、バイタルチェック。
와, 설마! 트랭크스 전성기 시절.
心 肺機能
보시오,
行きましょう。
はじめまして。
트랭크스 양반.
助かる手段は一つしかありません。
여기가 어디요?
あなたをヒーローとして蘇らせます。
나, 나를?
再構築シークエンス起動。
아, 병원이요. 안심하세요. 아, 이보시오, 트랭크스 양반. 아, 아바타 create. 야, 적절하게 연결됐어요. 남캐로 고르겠습니다. 몰입을 위해서. <laughs> 진정한 전사라면 빡빡이가 짱인데?
에?
이거 개왕신 머리 아닙니까? 탈모갤러의 희망, 개왕신 컷.
아유, 이 싸가지 없는.
아, 이거 불사조 마르코. <laughs> 아, 이거지. 소년 만화 주인공이라면 이런 머리는 기본입니다, 님들. 흉부. 아, 흉부는 무조건 max로 해야 돼요. 갑옷처럼 만들어줘야죠. 소년 만화 주인공은 카지 유키지. 에렌 예거 성우. 다 멋있어서 딱히 건들 게 없어. 그냥 이대로 가도 되겠는데요? 이름은 아구다.
あなたの中に宿った必ず力を与えてくれる。
아까 그 박스? 나에게 힘을 내려줄 거래요. 박스가. 레디 파이트! 어우 어우 어우! 전투신 되게 좋은데? 좋았어! 제거 완료! 쿠기밍 빨리 회수해요! 호로로로로로로로 띠용.
それではまた。
아, 역시 푸사장님 뉴비는 괴롭히지 않아.
まだ名前を伺っていませんでしたね。
내 이름은 아구입니다.
ストに回ったルフィさんとナルトさんももう戻っ。
<laughs> 루피씨랑 나루토씨 다 왔대요. 어, 시공이에요, 시공.
俺たちのベース。
うめえもんもいっぺあっぞ。
나도 당신들이 먹고 있던 음식들 먹어보고 싶었어.
起動しま す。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아니, 여긴?
カイに瞬間移動させられんのはまだ慣れねえな。
그래, 다들 어깨동무하고 그냥 피용 하면 올 수 있을 거 아니야. 어, 나루토씨랑 루피씨다. 야, 얘네 뭉쳐있으니까 걔 좋다.
次会った時にやっつけりゃいいさ。
飯ねえか。
루피가 다 먹었을걸?
ほら腹。
俺が全部食っちまった。
역시
長官。
私はグラバー。
제일 강해 보이는데?
ここは君の中に埋め込まれたキューブが君の意志に反応して力を 与えた。
어우, 제가 힘을 얻어서 오공들과 같이 싸우는 거죠?
コズミ ッ クキューブというの 回収が必要だ。
그러니까 프리저가 데려온 베놈즈라는 놈들을 다 무찔러야 세계의 평화를 지킬 수 있다, 그런 내용이겠죠?
君も我々 と戦 ってく れないか。
당연하죠. 같이 싸워야 될 것 같습니다.
これで君も J フォースの一員だ。期待しているぞ。
다들 반가워요. 오공이랑 루피한테 하필계를 알려줘야겠다. 내가 꼬자라니.
大きくみっつのチームに分かれ て、アルファチーム、
제이포스에 삼 팀이 있고요. 알파팀에 고쿠가 있네요.
ベータチーム、ガンマチームのみっつ です。
베타팀에 루피가 있고 감마팀에 나루토가 있죠?
ちなみに所属することでそのチームメンバーの技を習得する こ とができる。
어, 와, 이거 설정 되게 좋다. 음. 나루토에 들어가면은 배울 수 있는 기술이 이제 풍둔 주둥아리술이랑 <laughs> 팔문둔갑 이런 것도 배울 수 있을까? 나루토 한번 보죠. 어, 트랭크스, 카카시, 사보.
リーダー、ナルトさんです。
일단 트랭크스가 있다는 게 굉장히 점수가 높아집니다.
Oh no!
아, 제가 문제네. 어휴, 건방진 녀석.
그런데 말입니다.
잠깐, 팔문둔갑 배우면 죽잖아. 여긴 아니야. 자, 드래곤볼, 원기옥, 기원참, 순간이동, 계왕권, 태양권. 전체적으로 쓸만한 스킬이긴 해요. 내가 만약에 오공한테 배우러 갔는데 어? 아구님 정도면은 낭아풍풍권 정도밖에 못 배우겠는데요? 이러면은 말짱 도루묵 아닙니까? 여기 있다, 고쿠. 아니, 가아라가 여기 왜 있어?
さんです。
조로는 여기 왜 있어? 아, 여기는 진짜 안 되겠다. 안 들어가요. 여기 있으면 안 되겠어. 아, 죄송해요. <laughs> 같이 싸우다가 같이 죽는다. 자, 여기는 제일 좋은데? 패왕색의 패기 있으면은 나보다 약하면 다 쓰러질 것이며, 견문색의 패기가 있으면은 다 피할 수 있고, 무장색이 있으면 다 팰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아니, 열매 없어도 그게 제일 사기 아니야? 원피스 누가 있었죠? 루피, 상디, 보아 행콕. 아, 역시 난 틀리지 않았어.
よく来たな。
ベータチームのリー
<laughs>
ルフィがいればそれだけでいい。
취소 안 됩니까? 행콕이 루피한테 푹 빠져있는데? 에이, 밥이라도 맛있게 먹어야지. 원피스로 가자. 아, 여기 있다. 글로버 장관. 이렇게 발견. 장관님, 저 결정했어요. 제가 들어가고 싶은 팀은 베타입니다.
それじゃあ俺の言う通りにするんだぞ。こうやって腕を伸ばして。
できるわけねえだろ。
準備はいいか？行くぞ。
싸우자고? 무슨 소리야? 아, 하지마! 야!
ピストルキス。
<laughs> 총키스. 어머나머나! 레드 호코! 오, 개간지야.
お前すげえな。お前俺たちのチームに入れ。
아니, 보루토가 숨어 있었네?
ベータチームに登録 します。
나 아까 못 봤는데, 보루토. 안돼! 가기 싫어! 아니, 저 녀석 상리 옆에 버로를 타고 있어. 이런 페이크를. 왜 그래, 베지터? 아니, 베지터 이 녀석 베놈즈가 돼버렸는데? 어, 뭐야? 온라인인가 보다. 와, 자가용도 있네. 부럽다. 일단 좀 둘러보도록 할게요. 또또또또또또또. 같이 가자! 번호붙여! 갓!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아침 노을 물드는 멈춰봐! 말 좀 걸게!
바로 지금이야.
걸었다! 어, 힘들어라. 어, 들어줘. 나 방금 강변 area에 다녀왔거든? <laughs> 그래서 그래서 뛰어다니는 거야? 여기는 뭐 없네요. 한 바퀴 돌아봤는데. 아, 체력 단련 시게 했다. 오프라인 배틀 좀 해볼까 일단? 그냥 주캐를 먼저 정해야겠어. 일 픽은 유스케. 유스케 켄시로의 세이야 가자. 제일 전투지형으로 적절한 곳이 나메크 성이죠. 어, 뭐야, 와! 우라메시 유스케. 자, 좋습니다. 이게 평타. 아, 좋아. 이 녀석. 영광탄! 내장 박살내긴 뭐야.
<laughs> 꿀잼이야. 유스케는 영환만 쓰면 돼. 빡! 잠깐 캐릭터 좀 바꿔보자. 어! 각오는 됐나? 아, 이거지! 역시 켄시로야. 어, 상의탈이, 상의탈이. 북도 백열권! 다크레치켄! 아, 이 맛이지! 너는 이미 죽어있다. 부득혀하는 마음의 소우주 뜨겁게 불태우리 기적을 일으키리. 그 다음에 제가 해보고 싶은 캐릭터는 유희. 갈까 또 하나의 나?
가자, 또 하나이나.
어, <laughs> 유희 등장신. <laughs> 아, 제일 좋아. 어레노탄! 와, 블랙 매지션으로서 또 하나의 나! 카드를 뽑을까?
카드를 뽑아, 또 하나이나.
<laughs> 알았어. 그러면 베지터한테 맞고 있어. 또 하나의 나! 드로우!
드로우.
오시리스의 천공룡 나와라! 또 하나의 나 어때? 멋있지?
잠깐만 기다려.
왜 delay가 있니?
어, 개쩐다. 개쩐다. <laughs> 개쩐다.
또 하나 나, 나 죽겠어. 죽겠어. 또 하나 나.
그냥 죽어, 또 하나이다.
으악! 와! 또 하나 나, 나 죽겠어.
잘가, 또 하나이나.
블랙 매지션 도와줘. 블랙 매지션 걸. 와, <laughs> 드로 쩔어. 드로. <laughs> 야! 또 하나 나 어떡하지?
또 하나이나. 카드를 뽑아.
알았어. 각성! 유기가 각성했어. 오시스의 천공룡! 끼오! 와, 쩔어. 버서커 솔 드로우 몬스터 카드. 드로우 몬스터 카드. 드로우 몬스터 카드. 드로우 몬스터 카드. 야, 드로우만 해도 된대? 드로우 오레노탄 드로우. <laughs> 유희가 이겼는데 왜 도구로가 이겼다 그래?
뭐 하시는 겁니까?
도구루랑 켄신이랑 아스타. 도구로 스킬 이름 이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아니야? 와, 도구로 쩔어.
できれば俺一人でやりたい。
<laughs> 대사봐. 와, 개쩔어 이거. <laughs> 이 정도가 사십 퍼센트다. 따다다다다. 팔십 퍼센트.
死なないとでも思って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 중에 백 퍼센트. <laughs> 백 퍼센트 중에 백 퍼센트야.
パーセント中のひゃく
<laughs> 야, 개쩔어. 와, 죽어버려라.
켄신 한번 해볼까요? 켄신. 그렇지. 비천억엄류 그드령삼 비천억엄류 상의탈의 비천억엄류
今これが拙者の本気でこざ天御剣竜王天かける竜のひらめき。
천상용성. 와, 개쩔어. 비천억엄류 캐릭터 교체.
了解っす。
야!
お前の
나는 마법사가 될 거야. 좀 최신판으로 갈까? 미도리아랑 아스타.
そこだな。
좋아, 미도리아 이즈쿠.
わかった、僕が指示を出すよ。デトロイトスマ
스매시! 와, 연출 쩔어.
もうここまでだ。この星もろとも貴様のゴミにしてやる。
마다마다 원포를 백만 퍼센트. 으악! 와, 진짜 쓰는 맛 쩐다. 이게 최신판 점프의 힘이죠. 아스타 떴다. 한계를 뛰어넘어서 마법자가 된다. 죽어라. 님들 만화에서 아스타가 뭐 하는지 아십니까? 이거밖에 안 해요. 으아! 유노! <laughs> 유노! 아 그래, 변신하니까 간지난데? <laughs> 아, 원작 고증 쩌는데? 야. <laughs> 이게 매력이야. 아스타네. 아스타 맞는 게 매력이야.
どこを見ている。
어, 조타로 등장.
パワー比べをやりたいというわけか。
<laughs> 힘겨루기를 하고 싶단 건가?
が止まるって どんなスタープラチナ。
시간이 멈춘다는 건 어떤 기분이냐? 스타 플라티나
こいつ
오로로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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